할렐루야! 하늘까지 들리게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형제 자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펜앤드마이크에서 뉴스 앵커로 일하고 있고, 그리고 MBC에서는 아나운서로 활동했던 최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의 삶을 돌아보게 되면 제가 언론인으로 생활한 지가 25년째입니다. 근데 언론인 생활 동안에 정말 온몸을 다 바쳐서 투쟁의 역사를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MBC에서 해직되기도 했고요. 그리고서 MBC에서 3노조를 만들어서 초대위원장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투쟁할 때 도대체 저는 무엇을 위해서 투쟁하는가 제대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 강단 위에 서서 연설문을 준비하면서 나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싸우고 있었는가, 무엇을 위해서 평생을 투쟁했는가 라는 것을 고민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여러분께 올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 자리에서 사회를 보면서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인 것은 정치집회의 군중이 아니라 악한 영과의 전쟁에 나선 주님의 군대로서 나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맞죠? 예, 아멘으로 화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각자 사는 곳이 다 다르고 삶의 모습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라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이곳 대한민국 국회 앞에 바로 이 시간에 함께 모였다는 공통점입니다. 맞습니까? 아멘으로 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바로 이 공동체 일원으로서 여러분께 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을 저렇게 전하는 분들도 축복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 모신 모든 분들, 그리고 저를 이 자리에서 세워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제가 서 있는 이 자리, 여러분께서 앉아 계신 이곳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입니다. 왜냐고요? 이 대한민국을 묶고 있는 악한 영과의 전쟁을 치르는 자리이고, 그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기필코 승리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외치는 이 함성과 기도는 단순한 외침이 아니라 악한 영을 향한 승리의 함성이며 우리의 신앙의 자유를 지키려는 외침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당연하지 않은 것들을 너무나 당연히 여기면서 살아왔습니다. 저도 지난 25년 동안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면서 살아왔습니다. 무엇이냐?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사상의 자유, 표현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선택의 자유. 우리는 그 자유를 너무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자유들은 다 한 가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종교의 자유를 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통령제, 국회, 법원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삼권분립의 공화제나 국민주권의 자유민주주의 역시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들이 만들어낸 제도이며 그리고 믿음을 지키기 위한 방벽들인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이 방벽들이 지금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이 방벽을 허물려 하고 있습니다. 29번에 걸친 탄핵으로 행정부를 마비시키고 예산을 무차별 삭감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법부에는 우리법연구회라는 듣도 보도 못한 법조인들이 지금 가득 차서 우리의 재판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192석이라는 거대 야당은 여당 내 배신자들과 함께 우리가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결국 탄핵시켰습니다. 삼권 분립이란 방벽을 허물고 민주당 독재를 위하는 시도에 국민들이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자 민주당은 카톡을 검열하고 유튜브를 검열하고 여론조사를 검열하는 데 이어서 이제는 평범한 역사 강사의 입을 틀어막는 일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말입니다. 삼권 분립이든 대통령제든 사상의 자유든 표현의 자유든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믿음의 자유, 바로 종교의 자유를 지키는 방벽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방벽들을 지금 허물려 하고 있다는 것이 대한민국의 가장 큰 위기란 점이고, 그래서 저는 목숨을 걸고 싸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민주당도 비판해야 하고 공수처도 비판해야 되고 경찰도 비판해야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그 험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베드로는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향해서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 우리가 만약 침묵한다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머문다면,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진노를 바로 우리에게, 바로 저에게 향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목숨을 걸고 투쟁을 합니다. 저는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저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기필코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손잡고 일어나서 한 손에는 믿음의 깃발을, 그리고 다른 한 손에는 진리의 검을 들고 함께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최대현 앵커님 감사합니다.